수출입 어렵지 않아요. 딱 정리해드립니다. 수출입 업무가 복잡해 보이지만 다섯 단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일 단계 계약 체결. 무역거래의 시작은 계약입니다. 무엇을 언제 어떻게 얼마에 거래할지 계약서 피오를 확정하죠. 신용장 L/C 개설도 이 단계에서 진행합니다. 이 단계 수출입 준비. 수출자는 상품 생산 포장 선적 준비, 수입자는 수입 승인, 결제 준비, 서류 검토를 합니다. 이때 HS코드 확인, 통관 조건, 인코텀즈 조건도 점검해야 해요. 삼 단계 통관 and 운송. 수출자는 선적 후 수출 통관을 진행하고 물류사나 forwarder를 통해 항공해상 운송을 진행합니다. 도착지에 도착하면 수입자는 수입 통관을 합니다. 사 단계 서류 처리 and 대금 결제. 수출자는 B/L 상업송장, packing list, 원산지 증명서 등 필수 서류를 은행 바이어에 전달하고 신용장 거래라면 서류가 승인된 후 대금 결제가 진행됩니다. 오 단계 물품 인도 and 사후 관리. 통관이 완료되면 수입자는 물품을 인도받고 수출자는 하자 여부, 클레임 여부를 확인하며 마지막으로 브이에이티 환급, 무역보험 처리, 정산 등을 진행합니다. 정리하면 계약 준비, 통관 운송, 서류 결제, 인도 마무리. 이 다섯 단계만 기억하면 수출입 프로세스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무역 초보도 기본 단계만 이해하면 무역회사 업무 흐름을 금방 따라가실 수 있어요. 수출입 어렵지 않죠? 물류의 모든 것 쉽고 빠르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